혹시 요즘 누가 곁에 오면 슬쩍 몸을 피하는 것 같다고 느끼신 적 있으신가요? 아니면 스스로도 어쩐지 몸에서 냄새가 나는 것 같아 불안하셨던 적은요? 괜히 등 뒤에서 쩝 소리라도 들리면 혹시 나 때문에 그런 건가 싶고 괜히 위축되기도 하죠. 안녕하세요. 오십팔 스튜디오입니다. 오늘은 많은 어르신들이 속으로는 고민하고 있지만 막상 어디에 털어놓기도 어려운 주제, 바로 노년기 냄새 체취 문제에 대해 말씀드리려 합니다. 사실 이 이야기는 말하기도 민망하고 누군가 지적하기 전까진 스스로 잘 모르기도 해서 더 조심스럽고 더 외롭기까지 합니다. 그렇지만 이건 부끄러울 일이 아닙니다. 나이 들면 누구나 겪을 수 있는 자연스러운 현상이고 충분히 관리할 수 있는 건강 신호이기도 하거든요. 오늘 영상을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 왜 냄새가 나는지, 그게 건강과 어떤 관계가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관리하면 되는지를 친절하게 쉽게 알려드릴게요. 일부 냄새는 왜 나기 시작할까? 사람은 누구나 자신만의 체취를 갖고 있다고 해요. 그런데 나이가 들면 그 냄새가 좀 더 진해지고 낯설게 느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도대체 왜일까요? 첫 번째 이유는 바로 호르몬 변화입니다. 육십 대 이후에는 노넨알이라는 물질이 피부에서 더 많이 나옵니다. 이건 피지선에서 나오는 지방산이 산화되면서 생기는 물질인데요. 쉽게 말해서 몸 안에서 나는 기름이 산패된 냄새라고 보시면 됩니다. 두 번째는 피부 노화예요. 피부가 얇아지고 땀샘 기능이 떨어지면서 땀이 제대로 배출되지 않고 노폐물이 축적되기 쉬워집니다. 그게 곧 쾌쾌한 냄새의 원인이 되죠. 세 번째는 입 냄새나 발 냄새처럼 부위별 냄새가 강해지기 쉬운 구조입니다. 특히 치아, 발톱, 발바닥, 겨드랑이, 사타구니 등 피부가 접히거나 통풍이 잘 안 되는 곳에서는 냄새가 더 심하게 날 수밖에 없습니다. 사례 아내의 조용한 부탁. 한 번은 이런 일이 있었어요. 친한 형님이 저녁 식사 후에 저를 조용히 불러서 그러더군요. 요즘 아내가 자꾸 내 옆에 잘 안 앉는다며 고민을 털어놓았어요. 처음엔 그냥 무심코 넘겼는데 나중에 아내가 말없이 침대 시트를 자주 바꾸는 걸 보고 뭔가 느낌이 이상해서 아들에게 물어봤다고 해요. 그랬더니 아빠 몸에서 냄새가 좀 많이 나긴 해. 그 한마디가 그렇게 상처가 됐답니다.
그 형님은 바로 병원에 가보셨고 당뇨 초기 진단을 받으셨어요. 몸에서 이상한 단내가 나는 건 가끔 혈당이 높을 때 나는 냄새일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 부 건강이 보내는 냄새 신호. 냄새는 때론 단순한 불쾌감이 아니라 몸이 보내는 경고 신호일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입 냄새가 심하다면 잇몸 질환 위험 또는 간 기능 저하를 의심해 볼 수 있어요. 발 냄새가 심하다면 무좀 혈액순환 장애 신호일 수 있고 당뇨성 족부 궤양 초기일 수도 있어요. 겨드랑이나 등에서 나는 산패 냄새, 지방 대사 이상이나 호르몬 문제일 수도 있어요. 땀 냄새가 암모니아 냄새처럼 난다면 단백질 과다 섭취나 신장 기능 저하를 의심해 볼 수 있답니다. 전문가 조언 노년 체취는 질병과도 연관이 있습니다. 피부과 전문의 최정윤 선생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노년기 체취 변화는 단순히 나이 때문이 아니라 신체 기능 저하나 질환과 맞물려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고혈압, 당뇨간 질환 환자들의 경우 노폐물 배출 기능이 떨어지면 체취가 강해질 수 있습니다. 또 이런 말씀도 해주셨어요. 냄새가 난다는 건 외로움, 위축, 그리고 사회적 거리감을 만드는 요소가 되기도 합니다. 무조건 참거나 숨기지 말고 당당하게 체크하고 관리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삼 부 노년 냄새 어떻게 관리하면 좋을까? 자, 이제 본격적으로 말씀드릴게요. 노년기 체취 냄새는 분명 예민한 문제지만 일상 습관을 조금만 바꾸어도 충분히 관리할 수 있습니다. 우선 가장 중요한 건 청결입니다. 많은 분들이 나는 하루에 한 번은 샤워하니까 괜찮다 하시는데요. 사실 피지와 노폐물은 하루 만에 산화되며 냄새로 변합니다. 특히 겨드랑이, 사타구니, 목, 뒤 발가락 사이는 조금 더 신경 써서 미지근한 물과 약산성 비누로 부드럽게 씻어주는 게 좋아요. 그리고 수건도 자주 삶아야 합니다. 세균이 남아있는 수건으로 닦으면 오히려 냄새가 더 심해질 수 있거든요. 사 부 의외로 놓치기 쉬운 냄새 관리 습관. 두 번째로 중요한 건 옷 관리입니다.
특히 속옷, 내복, 잠옷은 가급적 하루 한 번씩 갈아입는 습관이 필요해요. 땀을 직접 닿는 옷은 세균이 번식하기 좋거든요. 또 합성 섬유보다는 면 소재 옷이 통풍이 잘 되고 냄새 흡수가 덜합니다. 그리고 옷장 냄새도 조심하셔야 해요. 옷에 곰팡이 냄새나 쾌쾌한 냄새가 배면 몸을 씻어도 주변에서 냄새 난다고 느끼는 경우가 있어요. 오부 식습관도 체취에 영향을 줍니다. 혹시 마늘, 파, 고기 위주의 식사를 많이 하시진 않나요? 이런 자극적인 음식들은 냄새가 혈액으로 스며든 후 땀이나 호흡으로 빠져나오기 때문에 몸에서 특유의 체취로 드러날 수 있어요. 반대로 과일, 채소, 수분 많은 음식들은 몸 냄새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 물을 자주 마시는 습관이 정말 중요해요. 노폐물을 씻어내기 위해선 하루 일 점 오 리터 정도는 천천히 나눠 마시는 게 좋습니다. 육부 마음의 위축 냄새를 더 크게 만듭니다. 냄새 때문에 사람들을 피하게 되고 피하니까 더 위축되고 그러다 보니 스스로의 존재가 부끄럽게 느껴질 때도 있다. 이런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셨어요. 하지만 말씀드릴게요. 몸에서 나는 냄새는 결코 부끄러운 것이 아닙니다. 그건 그냥 몸이 보내는 소리예요. 나 좀 더 챙겨줘. 물 좀 마시고 땀 좀 씻어줘. 요즘 컨디션 안 좋으니까 병원 한번 가자. 이런 몸의 작은 외침일 수 있어요. 칠 부 체취를 줄이는 생활 루틴 요약. 자, 그럼 지금부터 매일 따라하기 좋은 체취 관리 루틴을 정리해 볼게요. 아침에 일어나서 물 한 컵, 겨드랑이 목발 씻기 가볍게 비누로, 속옷은 매일 갈아입기, 수건은 삼 일에 한 번 삶기, 이 주에 한 번 침구 세탁, 물 많이 마시기, 자극적인 음식 줄이기, 옷장은 주기적으로 환기하기, 입 냄새 느껴지면 치과 가기, 외출 후엔 반드시 발과 손 씻기. 이거 하나하나 지키다 보면 분명히 달라지실 거예요. 어르신 여러분, 체취는 나이 들면서 누구나 겪는 자연스러운 변화입니다. 그걸 창피해하거나 숨기지 마시고 내 몸을 더 잘 돌보는 계기로 삼으시면 좋겠습니다. 혹시 오늘 영상 보시고 아, 나도 한번 점검해 봐야겠다 싶으셨다면 지금 이 순간부터 하나씩 실천해 보세요. 그리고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가족분들께도 공유해 주시고 좋아요와 구독 버튼도 꼭 한번 눌러주세요. 당신의 클릭 하나가 더 많은 시니어 분들에게 건강한 정보를 전하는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오팔 스튜디오였습니다. 건강하고 향기로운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